먼저 금산 인삼축제 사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거의 삼 년 만에 저희들도 이렇게 축제를 온몸으로 즐겨볼 수 있는 계기가 됐는데요.
예.
예, 그동안 준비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죠.
예, 예.
예, 지금 국민들뿐만이 아니라 많은 어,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렇고 이 축제에 대해서 관심도가 무지 높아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참여율도 무지 높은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이 사 일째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우리 금산 인삼축제가 사십 주년인데, 예, 이번에는 또 그동안 경험도 있고 하니까 이번 축제는 어떤 걸, 어, 목적으로 좀 축제를 하시게 된 건지요?
예, 먼저 삼 년 만에 제대로 된 대면 형식의 금산 인삼축제를 개최하게 돼서 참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네. 그렇죠. 예.
그리고 관람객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해주신 국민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어, 제사십 회 금산 인삼축제는 어, 지금 현재 침체를 겪고 있는 우리 인삼산업의 중흥을 이루는 계기로 이렇게 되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음. 네.
아, 큰 방향은 잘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 인삼산업이 어려운 가장 큰 이유가 젊은 층들이 인삼을 잘 모르고 인삼을 찾지 않는다는 것이잖아요.
네네. 그쵸. 예, 예.
그래서 제사십 회 인삼축제에서 가장 중점을 두는 이런 프로그램은 어린이와 젊은이들이 우리 인삼을 알고 우리 인삼을 선호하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축제에 로봇을 도입을 했어요.
예. 네네.
그래서 어, 프로그램 대표적인 거 소개해드리면 인삼 로봇하고 지금 현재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코로나 로봇하고 복싱 경기를 시킵니다.
네네. 예.
그럼 누가 이기겠어요?
예. 아, 우리 인삼 로봇이 이겨야죠.
그렇죠.
예, 예.
코로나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면역력이거든요.
네네.
근데 면역력의 대명사는 우리 인삼이잖아요.
그렇죠.
이 로봇의 결투를 통해서 우리 어린이들과 젊은이들이 아, 우리 인삼이 이런 거구나.
네네.
아, 우리 인삼의 효능이 너무 좋아서 코로나를 이길 수 있는 거구나.
예. 네네.
정말 우리 몸에 좋은 거구나.
예, 예.
앞으로 많이 먹어야겠다. 이런 인식을 가질 수 있겠죠.
그렇죠.
거기 이제 그것이 첫 번째 그 중점이고요.
네네.
두 번째는 우리 인삼을 지금 현재 약재로, 보약재로 많이 먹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계속돼서는 인삼의 소비를 늘리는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네. 예, 예.
근데 그 인삼의 소비 영역을 약재 위주에서 음식 위주로 바꿔준다면 당연히 소비가 많이 늘어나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인삼을 주제로 한 요리가 이렇게 맛있고 간편하고 건강에 좋다고 하는 인식을 심어주기 위한 이런 음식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네.
어, 예를 뭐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 인삼이 풍부하게 들어간 제대로 된 삼계탕이 이번 금산 인삼축제에서 선을 보이고요.
네.
그 다음에 젊은이들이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그 음식들이 열 대의 푸드 트럭을 통해서 제공이 됩니다.
네.
여기에서는 아주 그 시원하게 간단하게 들 수 있는 인삼 스무디, 그다음에 인삼 아이스크림, 인삼 샐러드와 같은 이런 그 인삼 음식들이 제공이 되는데 지금 젊은이들한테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어. 예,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인삼 요리 전시관에 가면 인삼으로 만드는 음식이 이렇게 품격이 있고 다양하다고 이렇게 느낄 만큼 정말 좋은 그 음식들이 전시가 돼 있고 거기에 또 시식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앞으로는 그 인삼이 약재로뿐만 아니라 음식으로 여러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이번 프로그램으로 준비를 했고요.
<laughs> 예, 예.
또 하나는 우리 생활 개선회가 인삼 튀김에 그다음에 인삼 막걸리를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어.
근데 많은 분들이 신기해하시면 어떻게 그 귀한 인삼을 튀김으로 먹을 수 있느냐 이렇게 의아해하시면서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예. 음. <laughs>
그래 이런 프로그램도 어, 인삼을 약재에서 음식으로 바꾸는데 큰 기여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예, 예.
많은 분들께서 찾아오셔서 인삼 음식 드시고 건강 챙기시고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예. 아, 예. 그동안 또 홍보도 꽤 열심히 하셨나 봐요.
예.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전국에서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지금 주차장이 어디가 어디인지를 모를 정도로, 예, 어, 교통도 혼잡스럽고 또 근데 그 혼잡스러움도 감안하면서 즐거운 표정으로 이렇게 오고 계시거든요.
예, 예. 예. 아, 예, 예.
그리고 즐기시는 모습도 참 보기가 좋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쪽에서도 또 그렇다면은 이런 분들을 위해서 교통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더 신경을 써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
음. 음, 그 뭐 너무너무 감사한 게요.
네네.
뭐 홍보가 뭐 이제 언론이라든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잘 됐고요.
네네.
그다음에 첫날, 그다음에 이튿날 정말 수많은 분들이 오셨거든요.
예. 예.
그분들을 통해서 굉장히 입소문이 좋게 난 것 같아요.
아, 예.
그래 어제 같은 경우는 금산이 생긴 이래 가장 많은 관람객들께서 찾아주셨고 통화량이 폭주를 해서 일시적으로 핸드폰이 불통이 될 정도였었어요.
예. 네네. 네. <laughs> 아, 예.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고 또 우리 축제에 대한 만족도도 굉장히 높게 지금 그 나타나고 있어요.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은 굉장히 좀 기쁘고 다행스럽게 생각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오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우리 주차 수요의 한계를 좀 넘으셨어요.
예, 예. 네. 예, 예.
그래서 어, 축제장까지 오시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게 한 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죄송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고 앞으로 좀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그동안 여기 차, 찾아오신 분들도 그렇고 축제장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거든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다양한 코너도 생겼을 뿐더러 또 위치라든가 또 그 외에 프로그램도 또 많이 예, 다양화됐고 또 그동안 약령시장까지 그 시담센터 있는 쪽까지도 거기는 예, 축제장으로 활용을 안 했었는데 이번엔 그쪽도 차 없는 거리와 또 체험 코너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더라고요.
음, 음, 음. 예, 축제장으로 만들었죠. 예. 예, 예.
예, 그쪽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가서 관심도 갖고 예, 즐겨보시고 체험해 보시는 것 같던데요.
음. 아, 그럼요.
예.
예. 어, 이번 인삼 축제장이 정말로 짜임새 있게 구성이 됐고요.
네네.
그냥 프로그램이 굉장히 재미있게 또 마련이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축제는 첫째 즐거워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즐거우려면 게임의 요소가 좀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인삼 로봇관에 오시면 인삼 로봇과 코로나 로봇의 결투, 이게 게임이잖아요.
네네. <laughs> 그렇죠.
그러면 거기 온 사람들은 누구를 응원할까요?
<laughs> 당연하죠.
인삼 로봇이 이기기를 희망을 하고 인삼 로봇이 코로나 로봇을 때려 눕히는 장면에서 쾌감을 느끼겠죠.
그러면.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인삼 시장에 지금 많은 체험 코너를 해놨는데 거기에 재미있는 프로그램 중에 젓가락으로 인삼 씨앗 옮기기 게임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우리나라 사람들의 손재주가 세계 최고잖아요.
그렇죠.
그 손재주가 어디서 나왔냐면 어렸을 때부터 사용한 젓가락질에서 나온 거거든요.
음. 네.
여기에 착안해서 개발한 프로그램인데 한 여덟 명 정도가 동시에 서서 정해진 시간 내에 젓가, 젓가락으로 그 작은 인삼 씨앗을 많이 옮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음. 예, 예.
이게 게임이기 때문에 굉장히 재미있고요.
예. 예, 예.
또 하나는 인삼 무게 맞추기가 있어요.
아, 무게 달아가지고 맞추기.
음, 이거는 이제 소쿠리에다가 일 킬로그램의 인삼을 담아오게 합니다.
예. 음.
그러면 자기들이 이제 감으로 인삼을 다 갖고 오는 거죠. 담아서.
예, 예.
저울에 딱 달아서 오차가 오 그램 미만일 때 상품을 줍니다.
음. 아, 그래요?
굉장히 재미있겠죠.
예, 예.
이렇게 이제 그 인삼축제 프로그램은 유익하면서도 재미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아요.
예, 예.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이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요.
예. 예, 예. 예, 예.
또 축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먹거리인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오시면 뭐 인삼차에서부터 인삼튀김, 인삼 막걸리, 삼계탕, 그다음에 젊은이들이 먹을 수 있는 요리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먹거리에서 만족을 많이 또 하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인삼축제에 대한 평가가 긍정적으로 나오고 이것이 확산되면서 많은 관람객들을 오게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예. 예. 예, 꽤 기다렸었거든요.
네.
근데 벌써 오늘이 사 일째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남은 기간도 앞으로 더 많은 분들 관심 갖고 찾아주시길 바라고요.
네. 예, 예.
예, 군수님께서도 예, 남은 기간 예, 어떻게 하실 건지 좀 말씀 좀 들어볼게요.
음. 지금 뭐 저희들은 계속 그 축제장을 돌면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어느 코너가 현재 운영이 잘 되고 있는지, 또 어떤 이 아쉬운 점이 있는지를 계속 체크를 하고, 뭐 이 행사장 내에 혹시 뭐 이렇게 휴지나 쓰레기가 떨어져 있지는 않은지, 이런, 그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린 교통소통이라든지 주차 문제는 잘 되고 있는지 꼼꼼히 보고 있거든요.
예. 네. 음. 네. 네네.
그래서 그 다음 날 우리 아침 일곱 시에 전체 우리 간부회의를 합니다. 그 석상에서 어제 있었던, 어제 체크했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논의를 하고 현장에서 즉시 즉시 바꾸는 이런 조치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예.
그래서 저희들은 끝날 때까지 오시는 관광객들이 조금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컷.